여러분, 형용사가 보어가 되고 아니면 이 수식한다는 내용 바로 이런 거야. 자, 예를 들어보면 어, her physical condition. 이런 physical 뜻이 뭐예요?
신체적.
신체적인이죠. Her physical condition was, 자, 여기 보면 자 봐. Her condition was 음, 자, terrifying 해봐. terrifying.
Terrifying.
terrifying은 끔찍하다는 뜻이거든요.
이야.
그러면 이 terrifying의 현재 분사는 지금 어떤 역할을 하는 거야?
어, 그냥
주어인 신체 상태를 말해주겠지. 그럼 이거는 보어인 거야. 보어인 거야. 그러면 이거는요. 미주 was shocked. Shocked 뭐야?
충,
충격받았어. At 지훈's 어, terrifying condition. 이거는 또 뭐 같은 terrifying인데 이건 어떤 역할을 하는 거야?
음, 음식, 어? 안 좋음?
지훈이의 끔찍한 상태잖아.
아,
그쵸? 그럼 이건 뭐야? 상태인 명사를 얘가 어떻게 수식하는 거야. 완전 똑같은 이 단어가, 완전 똑같은 현재 분사가 문장의 보어로 쓰이느냐 명사를 꾸며주냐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분사는 이렇게 총 두 가지. 따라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진능형,
현재분, 과거분사, 진행형,
진흥형, 완수형. 현재 분사는 뭐라고 해봐. 진흥형.
진행형,
진흥형 번째. 과거 분사는요? 완수형. 이름이 완수인 거야. 완수, 완수형. 알겠죠? 그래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이런 쓰임이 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어디서? 바로 수식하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합니다. 근데 수식은요. 따라봐. 전치, 후치.
전치,
전치가 뭐니? 뭐 앞에? 명사 앞에서 수식하는 것도 있고 명사 뒤에서 수식하는, 바로 전치, 후치, 수식 모두 다 얘기를 해 나눠볼 거예요. 자, 이건 참고로 중학교 삼 학년 내신에 직결되고 고등학교 일 학년 서술형에 직결되는 겁니다. 아직 중이가 되는 학생들은 이게 와닿지는 않을 수 있어.
볼까요? <clears throat> 여기 나오는 playing in the park는 뭐 하는 역할을 하죠?
아이들.
명사를 후치 수식이야, 전치 수식이야?
전치사.
자, 이거 주어가 복수야, 단수야? 얘가 수식하니까 실제 주어는 이거야. 그럼 단수야, 복수야? 복수죠. 그럼 동사가 단, 단수 동사야, 복수 동사야? 복수였죠. 그러면 are이야, is야?
R.
Are. 그렇죠? 여러분, 웃다 영어는 뭐야?
라,
laugh인데 현재 진행형 laughing and 소리 지른다.
Scream. 맞지 않나요?
그건 약간 웃으면서 아 shouting 야, 야 이거지. Scream을 아, 웃을 때 누가 아 라고 그래. Shouting이지.
오케이.
자, 주어 뭡니까? 시간.
시간은
수식 받으니까 the the time.
time
어떤 time? 시간은 보내는 거야, 보내지는 거야?
보내지는 거요.
그러면 spend, spending이야, spent야?
Spent.
그렇죠. 누구와 함께?
우리
With 누구?
my friend.
어, friends 해도 되고 my friends 해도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가 뭐예요?
주어.
주어. 동사가 단수의 복수 이제.
복수. 아, 단수요.
얘들아, 얘도 수, 수식하는 거지? 얘도 수식이지? 실제 주어는 뭐야?
The
이게 실주야, 실주. 그럼 이게 단수의 복수야.
단
단수죠. 그 동사 뭐야? 단수지. 였다.
음, 어,
이다가 is잖아. 였다면 was.
was.
그렇죠? 항상은 영어로 뭐죠?
Always.
Always. 즐거웠다.
Enjoy.
Enjoy 안 됩니다.
네. Pleasure 아닌데.
Enjoyable.
Enjoyable.
자, enjoyable 해봐. Enjoyable.
Enjoyable.
Enjoy가 오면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음.
여기서 was가 하면 비동사잖아.
아, 비동사랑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이렇게 같이 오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썩은 짓이죠.
어,
읽어볼까? 시작. The time spent with friends was always enjoyable.
time spent with friends was always enjoyable.
Enjoyable 하면 이게 형용사 되는 거야. 여러분, 여기 뭐가 생략됐을까요? Which was.
Is 아 was.
이걸 쪽 적어주세요. 바로 주격 관계대명사와 뭐가 생략됐다? 비동사가 생략됐다. 지훈아, 시간은 보내는 거야, 보내지는 거야?
보내
지는 거죠. 보내진다는 것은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죠. 수동에 쓰는 게 현재 분사야, 과거 분사야? 그렇죠. 다시 다 같이 해볼까요? 시간은 보내는 거야, 보내지는 거야?
보내지는 거예요.
보내진다는 것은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수동에 쓰는 것이 현재 분사야, 과거 분사야?
과거.
요리사가 만든 그 음식.
The.
음식은 수식 받으면 수식을 받으면 the. 음. The food 맞죠?
네.
그러면 만든 거야, 만들어지는 거야?
Made.
그렇죠. Made. 왜 수동태가 왜 왔어요?
만들어서.
만들어진 거죠. 누구에 의해서?
By.
By 누구? 그 요리사.
어? By the cook.
By the chef.
아, 셰프.
Cook 돼도 안 될 리가 없죠. 여기까지가 주어. 맞죠?
네.
여기까지 뭐라고요? 주어. 동사 단수 복수.
어, 복수. 어.
봐봐. 여기 by the chef가 수식해 주는 거잖아. 그렇죠? 우리가 be pp by 수동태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 여기 그 셰프에 의해서 만들어진이잖아. 그 실제 주어는 얘잖아. 그 the food가 단수의 복수예요.
수. 아,
그러면 뭐야? 맛있었다. Was delectable.
이, 어디? 어? 예?
Delectable. Delectable. 굉장히 어려운 단어입니다. Delicious. 근데 정말은 뭐 하면 돼?
Very.
Really.
Really.
Lily가 아니고 really.
Really.
Lily는 백합.
네.
Really. 자, 읽어볼까?
Real.
시작. The food made by the chef was really delicious.
그, Delicious.
자, 사 번 지아야. 이게 주어가 뭐야? 그럼 앞에 수식 받으니까 the dress. 디자인한 거야, 디자인 되어진 거야? 그러면 피피야, 아이엔지야? 그렇죠. 그러면 전치사 뭐뭐에 의해서, 미주야, 뭐뭐에 의해, 뭐뭐에 의해 어떤 전치사 쓰면 되지? 누구누구에 의해? 누구누구에 의해라는 전치사? 그렇죠. By. 네, by입니다. 이게 뭐뭐에 의해서 하는 말이죠. 누구에 의해서?
Famous.
누구죠? The, the, 그 유명한 famous designer.
Design.
형이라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뭐야? 실주, 실주. 그렇죠? 실제 주어죠. 단수 복수. 그렇죠. 단수죠. 이거니까. 다 수식해 준 거잖아. 그러면 아름답고 우아했다, 했다, 했다, 였다, was.
Was.
아름답다, beautiful.
Beauty.
그럼 우아하다, David
예.
<laughs> 뭐 elegant, 뭐 elegant, elegant 예, 이런 겁니다.
Elegant. Elegant.
그래서 따라 읽어볼게요. 치마야.
치마야.
근데 디자인 된 거야.
디자인.
누구에 의해서?
그
그 유명한 디자이너에 의해서. 그게 어쨌다고?
아름 우아.
아름답고 우아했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이해되나요?
몰라.
자, 오, 육, 칠, 팔, 구 시작. 직접 해보세요. 일 단어만 먼저 가르치면 스피치, 청중은 뭐야?
정정.
Audience. 영감을 주다 inspire. 어, 이 좀 어렵네. 경매 auction. 맞죠? 뭐라고? Auction.
옵션.
어, 오 번 안 했네요. 어, 뭐, 오케이, sorry, sorry.
어.
재능 있는 영어로 뭐라고? 탈, 탈,
탤런트. 어.
탈, tid.
탤런트. 아, 아쉽네.
음악가 mu, 지션.
지션.
썼다는 건 뭡니까?
로 Written.
Write입니까? Written입니까? Written. 감동을 뭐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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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무드 아닌데. 뭐지? 어.
또는 터, touch.
예? 터치.
터치가 감동시키다는 뜻입니다. 연설 스피치. 대통령 영어로 뭐라 그래?
어.
윤석열 아닙니다.
동, 어, president.
President. 청중은 어, 어, 디, ance.
어디션. 어디.
영감을 주다.
스파이더.
Inspire. 예술가 artist. 경매 auction. 팔다가 뭐야? Sell. 과거형은 과거분사는 sold. 제과 제과사 뭐야?
어.
Baker. 오케이? 자, 속삭이다 뭐야? We, we, whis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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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sper. 오케이? 자, 책장을 넘기다 turn pages. 자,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 해보세요. 동사는 다 넣어줄게.
육.
동사 touched. 이건 본동사, 문장 동사는 다 가르쳐 줄게요. Touched. 그 다음에 팔렸다.
솔.
아, 영감을 주었다. Inspired.
바이.
팔리는 거는 능동입니까? 수동입니까?
수동.
수동이니까 was sold. 그렇죠? 그 다음에 작품이었다 뭐야? 그냥 was. <coughs> 그 다음에 이거 뭐뭐 고 있다 뭐야?
예, 진행형.
그렇죠. 현재 진행형. 그래서 are whispering
Turning. Whispering.
그리고 and 병렬 구조 turning pages.
페이.
여기까지가 요 문제 있는 부분에 동사만 다 선생님 표현하고 나머지는 여러분 채워 넣으면 됩니다. 선생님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재능 있는 음악 아까 더 붙여야 된다고 그랬어. The 그쵸? The song이죠.
송.
어떻게? 쓴 거야, 적힌 거야?
Written
Written이죠, written. 쓴 게 노래가 적진 않잖아요. 작곡되어지는 거죠. 누구에서?
by talented
By the talented
musician.
ed 해야 됩니다. Musician. 여기까지가 실제 뭐야?
주어.
주어가 여기까지 긴 거야. 자, 읽어볼까요? Ready, go. The song written by the talented musician. 여기까지가 총 주어입니다. 그리고 touched 뭐야? 감동시켰다. 누구를 감동시켰어요? 모든 사람. Everyone's heart. 이렇게.
어, 아, every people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Every people 하면 안 되는 거예요.
Every people이라는 말은 안 되죠. Every person 하든지. 근데 걔보다 이걸 훨씬 많이 써.
네.
Every people 하면 안 돼. 여러분, each나 every는 반드시 뒤에 단수 명사만 가능합니다. people은 복수니까 안 돼요.
네.
그런 것도 이제 서술형 할 때 아, 이런 잔잔한 실수들 안 하도록. 자, 육 번. 일단 뭐야? 연설이 중요하죠. The speech입니다. 근데 스피치는 뭐라고 그래봐? Give speech.
Give speech.
Give a speech.
Give a speech.
Give a speech. 지훈아, give a speech. Give a speech. 그래서 연설하답니다. 그러면 give의 과거 분사형은
Gave. 아, given given.
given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By the president.
President.
근데 대문자 해야 되는데.
아, 그
자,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쵸? 연설은 연설인데 어떤 연설?
정부 어, 아,
대통령에 의해 이루어진 연설은 inspire 했다.
연수.
뭐를? 누구를? 누구를? 아까 청중을 말해 the
어디
audience죠. 그래서 the audience. 그쵸? 근데 어떻게 하더라? To take action. 해봐. Take action.
take action.
Take action은 무슨 뜻일까요? 위에, 위에 나와 있는 한국말 뜻에?
행동을 취하다.
그렇죠. 행동 취하다. 그래서 이게 오형식 동사인 거야. 뭐가? Inspire가 몇 형식? 오형식 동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 inspire를 이용해서 오형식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돼? 주어, inspire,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서 뭐가 오죠? To 부정사죠. 아까 이게 이거. 이게 고등학교 학생들은 꼭 아셔야 되는 겁니다. 적어봐. 적으면 손해가 안, 안 되니까. 그림이 주어져 the picture. 여러분, 그림은 picture 말고도 뭐도 있어요? 페, 페,
Painted.
Painting.
Painting.
둘 다 됩니다. The painting picture. 근데 어떻게 해?
Made.
예술가가 만들었다. 만들다. 예술을 창조하다. 만들다.
Made.
창조하다.
아, 어, created.
맞죠? Created by 누구?
이 아티스트.
The artist. The artist. 그렇죠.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그, 그림은 그림인데 그래서 팔렸대요. 어디서 팔렸대요?
예,
For a high price. For high. 그래서 항상 적으세요. Sell 또는 sold for 가격. 그 뜻이 뭐야? 그 가격으로 팔리다 또는 팔다 이런 말이에요. 능동이면 팔다고 수동이면 팔리다죠. 그래서 어디 그 예술가에 의해 창조된 그 그림은 어떻게 높은 가격으로 팔리다야 팔렸다야?
반려
팔렸다. 어디에서?
경매장.
그렇죠. At the auction. 아까 auction이 뭐라고 그랬어? 경매라고 하죠. 경매 또는 경매장. 그래서 auction에서 높은 가격에 팔렸다.
예,
자, 이 문장의 주어는 케이크죠.
네,
The cake. 굽다가 영어로 뭡니까? 배.
bake.
배. 그렇죠. bake인데 수동태 baked by the baker.
Ed. Baker. 어, 더 붙인 거.
The baker도 되고 여러분 그 pâtissier라고 들어봤어요? Pâtissier?
네, 네.
Pâtissier라 들어봤어? 그 pastry chef랍니다. 바로 pastry chef. 이게 pâtissier, pâtissier.
페이스트리 셰프.
Pastry 알죠?
네.
약간 빵 종류 pastry잖아요. 그 pastry chef를 줄여가지고 해봐. Pâtissier.
파티셰.
Pastry chef. 좀 고급직으로 얘기하면 pastry chef고요. 근데 그냥 우리나라 가장 쉬운 말은 baker. 여러분, 왜 베이커리예요?
어, 아, 파는 장소.
그렇죠. Baker가 있는 장소가 베이커리잖아요.
예. 뭐 쿠키 있으면 cookery.
그래서 맞아.
어, 진짜요?
Cookery. Cookery 하면 그, 그 요리하는 곳이거든요.
어, 어, 와인 파는데.
와이너리. 와인 파는 거. 와인 파는데. 어쨌든 옛날에 그 영어 시험 쳤는데 제과점을 영어로 실제 학생 파리 바게트.
예.
옆에 친구는 보고 하더니 바보 병신 밑에다가 지는 정답이 하면서 뚜레쥬르. 그래서 다 맞춘 줄 알고.
무슨
어떤 친구가 중학교, 초등학교인가 중학교 영어 시험에 and의 뜻을 적으라니까 감사합니다. 왜 감사합니다 적은지 알아요? 그쵸? The cake baked by the baker was 뭐야?
뭐, 맛도 delicious.
Delicious. 맛이 좋았고 일단 또 뭐야? And 뭐야?
So,
And
and, 어, so,
응?
보기에도.
아, 이거 여러분 조심해야 되네요.
왜?
일단 기네요.
아, 그래요?
엄청, 엄청 깁니다. The cake baked by the baker.
더
아까 또 baker도 되고 뭐도 된다?
pâtissier.
Pâtissier chef, pastry chef. 그쵸? Was 예술 작품이었다. Was a artwork. 또는 work of art. 한번 work of art.
Work of art.
Work of <laughs> work of art 예술의 작품. 이게 예술 작품이었어. 근데 그건 어떻게 관계대명사. That was delicious, delicious. And 맛도 좋았다.
어, 왜 했는데?
어 했고 그 다음에 보기 좋았다.
So, 어? 보기 좋아.
음? And 보기 좋았다. Looked
어,
좋았다.
looks good.
Good.
오, 길다.
길죠?
네.
이렇게. 다시 말합니다. 그 케이크는 어떤 케이크?
케이크,
구워진 케이크. 누구에 의해서? 그 baker에 의해서.
케이크,
그렇죠? 그러니까 그 baker 제빵사에 의해서 구워진 그 케이크는 뭐다? 예술 작품이었다. 근데 그 예술 작품이 뭐야? 맛도 좋고 보기도 좋았다.
맛도 좋고,
그렇죠? 예. 이거 어렵네요. 가장 어렵네요. 자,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은 바로 학생들이 주어입니다. The students.
student,
공부하는 게 능동이 수동이야?
능동,
능동이죠. 그러면 studying 어디에서?
딩,
In the library.
life,
그쵸? 맞죠? 그럼 어떻게? 아까 속삭이고 있다. Are whispering.
리스,
그리고 뭐 한대요? And turning pages.
turn, 어,
이걸 좀 앞에 있는 것보다 좀 쉽네. 근데 선생님이 정말 중요하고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이거다. 여기까지 갈 수 있느냐 말이지. 그치? 이게 제일 중요하죠.
여기까지 가면 점수 주나?
야, 그렇죠. 이거는 뭐 고등학교 수준이니까 거의. 이것도 이렇게 할 수 있느냐는 거죠. 공부는 능동적인가 수동적인가?
능동,
물론 공부하기 싫지만 떠밀려가지고 공부할 수도 있지만 공부하는 행위 자체는 능동인 거야.
약간,
이해됩니까? 귀뚜라미가 찌지 뭐 뭐라고 기절물
에, 우는 거?
귀뚜라미 소리를 한국말로 뭐라고 그러죠?
어,
찌르륵 찌르륵 짹짹 찌르륵 찌르륵 그게 chirping입니다. 어? 일 번 새들이 영어죠. 주어죠. The birds인데 아까 chirp 뭐야?
bird, 아, 지저귀다.
이게 날아가고 있다죠. 날아가고 있죠.
네.
그렇죠? 날아가는 거야.
Flying,
Flying이죠. 어디에요?
on the sky? 아닌가? 안 되나?
In the sky입니다.
아,
On the in the sky. 그냥 이거는 그냥 이렇게 딱 고정돼서 외워버려요. 봐봐. In the sky.
on the sky.
이까지가 주어죠. 근데 지금 birds가 단수의 복수야.
어,
복수이기 때문에 are죠. Are면 어떻게? 지적이며 chirping <clears throat> and singing 이렇게 하면 되죠.
핑, sing,
중요한 건 뭐다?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이 the birds를 수식해 주는 거다. 그리고 수가 뭐야?
예,
복수를 이 수일치해 준다는 이겁니다. 알겠죠?
네,
자, 이거는 또 선수들이 주어져. 선수를 영어로 athlete 해봐.
에, 에,
athletes.
츠. 어, the players 안 되나요?
어, 플레이에서 이거 문법적으로 잘못됐다? 어, 의미로 잘못됐다? 아니에요.
오, nice.
괜찮아요. 하지만 고등학교 학생스럽게 하려면 athletes.
예, 나이키 <laughs> 적혀 있는 거.
athlete. 맞아요. 나이키 적혀 있죠. 근데 훈련은 직접 하는 거죠. 능동입니까? 수동입니까?
어, 응,
능동이죠. 훈련하는 선수들이죠.
어,
어디에서?
플레이,
여기가 on the field예요. 알겠나? 아까 하늘은요, in the sky고 field는요, on the field인 거예요. 여기까지가 주어죠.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복수,
복수죠. 땀을 흘리다 뭐야? S, sweating, are sweating.
sweat, ting,
그리고 gasping. <gasps> 그러면 panting.
예.
pan,
왜, 왜 팬팅, 팬팅?
panting이 헐떡이다 말이에요. panting.
아,
그게 아니고요. 속옷 아닙니다. <clears throat> 중요한 건 여기 현재 분사가 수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십이 번. 식당에서 식사하는 손님들. 손님들이 영어로 뭐라 그래요?
the, guest,
그렇죠. guests. 먹고 있는 거야.
아, 음, eating,
자, 여러분, diner라고 하나요? Diner.
아니,
Dining room. <clears throat> 식당방. Dining이라고 그래요. Dining. 뭐라고? Dining. 어디에서? In the restaurant. 예. 여기까지 수식하는 거. 자, 식당에서 뭐 하고 있는? 식사하고 있는 그 손님들은 뭐 하고 있어요?
헐,
Are?
피,
맞아. Chatting. 채팅 아까 뭐라고 그랬어? 수다 떠는 거. Chatter, 채팅, 채팅. 채팅창.
예,
그거에 똑같아요. Chatting and enjoying meals.
enjoy,
Meals인데 누구의 meals?
어, 그 meal이, 쌤, meal이 뭐지?
그들의 식사를 즐기면서.
저녁밥인가?
식사. 식사. 끼니, 끼니.
이렇게,
자, 읽어볼까요? Guest인데 어떤 guest?
식사, 네,
식사하고 있는 어디에? 식당에서. 여기까지 주어입니다. 단수 복수. 시제일치, 아, 수일치, are chatting and enjoying their meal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거 주어 누굽니까?
음악, musician,
음악가들. The Musicians입니다. 근데 어떻게 공연하는 능동이 수동이야?
능동.
능동이죠. 우리가 뭐라고 그래? 공연을 퍼,
어, 퍼레이지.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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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form.
퍼레이드. 어,
그렇죠. Perform인데 능동입니다. Perform 어디에서 하고 있어요? 무대를 on st, on st, st,
어, 어, 스타디움. 어, 뭐지?
on stage.
스테이지. 오케이.
스타디움에도 할 수는 있죠. 자, 봐. 무대를 영어로 on stage입니다.
On, 이,
여기까지 주어, 단수 복수, 복수죠.
어, 복수.
무대에서 지금 공연하고 있는 그 음악가들은 go 있다.
어,
현재 진행형이죠. Are 연주하다. 뭐야? 플, 플, playing.
플레이.
그렇죠? 뭐를?
악기.
악기를 영어로 그들의 악기겠죠? inst, inst, instru, instru, 뭐, 뭐, instruments.
instru. 뭐, 뭐, 어, 뭐였어?
그리고 노래 부르다. Sing, sing, ing. 이렇게. 그래서 the musicians performing on stage. 이거 고일 필수 영작하는 거야. 이게 안 되면 서술형 굉장히 힘들어져. 다시 말합니다. 아까는 앞에는 되게 뭐였어? 수식해주는 분사가. 과거 분사였지.
분사.
지금은 현재 분사, 능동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입니다. 그래서 the musicians performing on stage are playing. 고 있다, 고 있다, 고 있다, 고 있다, 고 있다. 다 뭐야? 현재 진행형이라고 그랬죠. 십사 번. 오늘 십오 번까지 일단 하고 복습을 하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십오 번까지 끊어갈게요. 자, 유명한 감독이 출연하는 그 영화죠. The Movie 또는 film, film.
필름?
네. 근데 감독이 어, 뭐, 그 연출을 한 거야, 연출을 당한 거야? 이 영화 입장에서는
어, 왜?
연출을 한 거야, 연출을 당한 거야?
하는 거야. 어? 아, 영화에선 당, 당하는 거.
영화가 연출을 해요? 그렇죠. Directed입니다. 이런 감독을 영어로 뭐랄까?
감독, 디렉터,
Director. 뭐라고? Director. 그러면 directed by the 유명한 famous director, T O R입니다.
famous,
자, 잡아. 매료시켰다.
매료,
Fascinate 해봐. Fascinate.
패스, 패신,
한번 더 해봐. Fascinate. 그럼 보통 매료, 매력을 당했다가 fascinated 되거든요. 자, 쌍시었다면 형이라 시작은 뭐야?
받침이 한국말에 쌍시었다면 시제가 뭐야? 지훈아. 쌍시었다. 과거죠? 그러면 fascinated. 누구 아까 관객을 영어로 뭐라고 그랬어요? The, the, a, a, audience, audience.
어, audition, audience,
어디부터 어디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From beginning to end. 처음부터 끝까지. From beginning to end. 중요한 동사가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 몰랐던 동사.
베시,
Fascinate, fascinate. 오케이?
예,
자, 수상 경력을 자랑하는 그 작가, 작가를 영어로 the writer나 the author 또는 writer 둘 다 작가입니다. The author, the writer. 어? 책이네요. Sorry about that. 죄송, 안 죄송, 죄송. Book이죠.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리,
Written, written 해봐. Written, written, written.
written,
누구에서? By the 수상 경력. 상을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award,
Award, award. 상을 타다는 영어로 win이라거든요. 그래서 읽어봐. Award winning.
award winning,
수상한, 수상 경력이 있는 작가 아까 a, a, author 여기까지 주어죠.
어, the 어,
그 수상 경력이 있는 작가에 의해서 쓰였던 그 책 여기까지가 주어요. 였다 뭐야?
was
그렇죠. 어? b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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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t sell, sell, best seller.
best seller.
몇 년 동안? 얼마 동안? 몇 달 동안? Four months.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복수 공책에다가.